브론즈, 실버, 골드, 플래티넘 망나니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당신의 tier를 올려드릴 치킨맨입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오른입니다. 오른은 딜, 씨씨, tanking, buff 전부 가능한 다재다능한 탱커입니다. 라인전이 약한 여타 탱커들과 달리 극초반만 잘 넘긴다면 W의 passive를 통해 살벌한 딜을 바탕으로 라인전을 주도할 수 있죠. 난이도도 그리 어렵지 않아 제가 부실골플 분들에게 추천하는 pick입니다. 초반에 약한 상대를 공략하는 법을 아는 천상계 구간에선 살아남기 힘들 수 있어도 상대적으로 초반에 확실하게 말리는 게 부족한 부실골플 구간에선 성장 기대값이 높아서 반반만 가도 일 인분 그 이상을 해낼 수 있는 오른을 추천드리기 아주 적합한 구간입니다. 게다가 pick률도 하위권에 속해서 오른의 스킬을 제대로 모르는 사람들이 많죠. 오른 깎아서 나쁠 거 없습니다. 시작하시죠. 먼저 룬은 대부분의 탱커가 드는 착취를 채용합니다. 오른 W passive랑 착취가 시너지도 좋고 착취 룬 자체가 라인전이 좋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비율로 사용하지만 착취를 이제 터뜨릴 수 없는 원거리 상대, 뭐 베인, 뭐 바루스 이런 애들은 유성이나 콩콩이를 들고 큐사마를 해도 좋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봉풀주는 저는 별로 안 땡기네요. 이번 상대가 우르곳인데 우르곳이 체력 퍼뎀이 있어서 탱커를 잘 잡기도 하고 일 레벨 이를 찍으면 또 개사기 챔프라서 극초반에만 조심해서 사려주고 또 우르곳 카운터 덤불조끼 하나만 사주면 개팰 수 있습니다. 그냥 오른이 인식은 똥챔이라고 알려줘도 이게 또 숙련자가 잡으면 라인전이 약하지도 않고 압살하려면 또 압살 가능하거든요. 근데 극초반에는 약한 게 맞아서 극초반에만 약한 척 해주다가 이제 한 사 렙, 오 렙 정도 찍히면 W 데미지가 장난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다른 신들은 날 이해 못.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쓰는 탱커 중에 제일 쓸만하다고 생각해요. 이거 하나만 할 줄 알아도 플래티넘은 갈 수 있습니다. 진짜로. 원래라면 일 레벨 Q를 찍고 이제 근거리 farming을 해야 되는데 W 한번 써본다고 깝치다가 W를 찍어버린 모습. 저렇게 초반에 날먹하는 챔프 상대로는 Q스킬 찍고 minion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게 정석이에요. 저런 일 렙 날먹챔 상대로 잡기 기술이 하나 있죠. 근거리 경험치 deny 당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냥 몰래 돌아가서 근거리 경험치 먹어주기. 이거 엔간한 애들은 예상 못하거든요. 막 천상계 이런 데서는 점부시에 ward 받고 deny 하는 경우가 있긴 한데 저는 아직까지 본 적은 없습니다.
이 간 댐을 세워야겠어.
그래서 일 렙에 근거리를 못 먹을 것 같다, 이렇게 돌아가서 얌체처럼 그냥 꿀꺽 해주시면 됩니다. 오른이 이게 씨씨도 많고 챔프 스펙도 좋아서 카운터를 만나도 이제 뚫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그냥 초반에 솔킬 세 번 따여도 오른이 이제 어, 나 그만 따일래 하면서 사리기 시작하면 절대 안 죽을 수 있는 챔프 중 하나라서 평소에 이제 솔킬을 좀 따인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오른 하셔가지고 일 인분 해주기만 해도 tier 색깔이 변할 겁니다.
망치질은 아무나 하는 줄 알아.
그리고 이제 하다보면 숙련도가 쌓일 텐데 오른 콤보 딜만 대충 알면 솔킬 따는 게 이 champ는 탱커인데도 솔킬 machine이라 그냥 일상이 됩니다.
소리가 듣기 좋.
일상이. 그냥 짤짤이 좀 넣다가 체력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을 때 게리언 콤보 넣어버리면 다 죽어요.
이 또 계령 콤보가 또 어려운 게 아니라서 연습 모드에서 세 번 정도만 해주면 다 가능합니다. 오른 하실 거면 꼭 익혀주세요. Q, R, E, R, 평, W, 평. 이거 하나면 다 죽어요. 그리고 초반에 약한 챔프 하실 때는 무조건 라인을 이렇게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서 파밍하세요. 이 라인이 좋은 점이 뭐냐? 나는 이제 갱압박을 덜 받고 상대는 갱압박을 제일 많이 받는 자리.
잠시 들고 있어.
추가로 교전이 났을 때 상대 top은 라인 손해를 엄청 많이 보는데 상대적으로 나는 조금만 볼 수 있는 자리거든요. 초반에 라인을 이렇게 만들어서 파밍하는 게 진짜 안전합니다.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어요. 방금 우르곳이 라인을 다 받고 우리 정글에 들어갔으면 세주를 괴롭힐 수 있었을 텐데 라인이 걸쳐져서 본인이 먹을 미니언이 타니까 세주를 괴롭히진 못하고 와드만 받고 온 모습입니다. 지금 또 우르곳이 막 안절부절하면서 아 이득 봐야 되는데 덤불 나오면 개발리는데 하면서 사라졌죠? 근데 본인이 이제 이득 봐야겠다는 생각을 있는데 라인을 손해보면서 저렇게 게임을 한다? 이득을 봐야 되긴 하는데 어떻게 이득을 봐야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결국엔 그냥 무지성이죠? 보니까 아무무도 bottom인데 저런 플레이를 한다? 아 너무 지고 싶어. 나는 abusing이다 라는 걸 광고를 하고 있는 병신입니다. 오른이 또 좋은 점이 집을 안 가도 아이템을 살 수 있다. 이게 체력이랑 마나만 있으면 혼자서 그냥 무한 라인전을 해버리는 개사기 패시브입니다 진짜. 게다가 지금 덤불조끼 돈도 모였죠? 이러면 덤불 사가지고 라인전 그냥 개박살 내주면 돼요.
노동은 그 자체로 보상이지.
우르곳이 평타를 많이 치는데 덤불이 평타 반사 데미지가 있어서 이거 하나로 뽕 뽑을 수 있거든요? 일단 대포 라인만 먹어주고 바로 사주겠습니다. 오른이 W에 저지불가가 있어서 상대 씨씨를 씹을 수가 있거든요?
모두들 대장장이 오른을 찾아가라고 하지.
제가 봤을 때 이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물론 W 사용 중에만 씨씨가 안 걸리는 판정이라 속박이나 뭐 우르곳같이 넘겨지고 스턴 판정이면 그건 안 씹히더라고요. 그래도 타이밍에 맞게 잘 쓰면 되게 좋은 스킬이다. 지금 덤불조끼 산 거 알고 우르곳도 딜교를 안 하는 모습. 지금 오렙인데 벌써 탱커한테 밀리면 라인전 끝날 때까지 저 못 이깁니다. 그리고 또 오른이 주도권 한번 잡으면 끝까지 잡을 수 있는 챔프라 게임이 되게 편해지죠. 사이드 라인 관리돼, 한타도 좋아, 이니시돼, 탱커 혼자 게임을 집도할 수 있어요. 킬을 이제 저 정도 갈아놨으면 육 렙의 킬은 확정이죠. 우르곳이 이제 풀도 없고 텔도 없고 지금부터는 다이브 설계를 해줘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라인을 천천히 쌓고 한 번에 몰아넣으면서 잡기. 웨이브가 이게 크면 클수록 상대가 더 손해를 많이 보는 거라 최대한 쌓아주시면 좋아요. 지금부터는 우르곳이 라인 가지치기를 못하게, 그러니까 우리 미니언을 못 치게 앞에서부터 압박을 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이거지.
이렇게 되면 갱압박이 있긴 한데 아무무가 bottom이라서 가능한 플레이고요. 여기서 상대 정글한테 갱당한다?
그러면 또 라인전 구도가 이상해져요. 왜냐? 우리 팀 미니언이 많기 때문에 top 입장에선 중밀라인데 이제 죽어버린다. 그럼 상대가 프리징하고 내가 먹을 미니언이 다 타버리겠죠? 그럼 이렇게 유리한 상황에도 다시 역전당할 수 있다. 자, 라인을 쌓아놨기 때문에 이제 우르곳은 시한부죠. 이게 천상계 기준으로는 정글들이 라인까지 보면서 동선을 결정해서 무조건 백업을 오는 상황인데, 제가 봤을 때 다이아까지만 해도 라인 상황 안 보거든요. 일단 여러분이 일 대일로 무조건 잡는 상황이야. 근데 상대 정글도 bottom이야. 그러면 무조건 빅 웨이브 쌓고 다이브 치세요. 그럼 어느 순간 top 차이 치는 우리 팀을 볼 수 있다. 궁으로 우르곳 무빙 제한해준 다음 마무리. 이게 제가 피가 별로 없었으면 좀 디테일하게 콤보를 다 맞추려고 했을 텐데 지금은 변수가 아예 없는 모습이라 별다른 노력 없이 쉽게 잡을 수 있는 모습입니다. 타워골드 먹어주고 집 찍을게요. 저 템으로는 이제 본인이 주도권을 아예 빡으로 잡아줘야 된다. 딜이 더 필요하다 하면 얼건을 가주시면 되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압살을 해놨기 때문에 태불방을 가주면서 탱킹력을 더 올리는 모습이죠. 이건 약간 취향 차이인데 저도 얼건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얼건이 오른이랑 시너지가 좋아서 많이 가는데 이번 판은 주도권이 빡이라 태불방을 먼저 올려줄게요. 지금 보시면 우르곳이 열심히 때리는데 피가 안 딸죠? 주도권을 잡은 탱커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플래시 평타로 마무리. 느끼셨을 텐데 오른이 패시브 평타 데미지가 겁나 셉니다. 근데 이제 오른한테 맞아본 사람이 얼마 없어서 딜이 이렇게 셀 거라고 예상을 못하거든요? 지금 픽률이 낮아서 상대가 모를 때 꿀 빨아야 됩니다. 원부울님의 명언이 있죠? 남들이 의심할 때 꿀 빨고 유행 탈 때 카운터 쳐라. 이게 오른이 이기적인 게 잘 뚫리진 않는데 패는 것도 잘합니다. 겁나 이기적이죠? 말렸을 땐 원거리에서 Q파밍해. 잘 풀렸을 땐 방금같이 딜교환으로 다 찢어놔. 사람들이 이게 안 하는 이유가 뭐지? 그냥 탱커라서? 노잼인가 좀? 저도 탱커를 잘 안 하긴 하는데 오른은 이게 더블유 터칠 때 나는 뽕맛이 있어가지고 가끔 하면 너무 재밌어요. 나는 안 죽는데 상대는 다 갈려. 어, 매력적이야. 지금 또 상대가 반피라 킬각입니다. 근데 상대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죠. 만나봤어야 알지. 아무것도 모를 때 그냥 패버리기. 아, 좀 아쉬운데 이게 방금 airborne이 안 떠서 못 잡았는데 좀 더 완벽한 각일 때 썼으면 반응도 못하고 잡는 거거든요. 여러분은 저보다 완벽한 각이 써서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반피면 그냥 끔살이다. 우르곳이 이게 쉴드도 있는데 다 갈렸죠? 쉴드가 없는 챔프.
들은 이제 반피면 이제 그냥 죽이시면 됩니다. 상대 텔 뽑았으니까 라인만 밀고 얼른 도망가 줄게요. 별거 터트리고, 이게 방어력이 높아서 타워딜도 약하게 들어오거든요? 같이 딜교하고 빠져주겠습니다. 이거 우르곳이 아무리 때려도 어, 아무무가 왔네. 이 아무무가 <laughs> 딜이 진짜 생각보다 개셉니다. 이게 우르곳 딜이 아니고 아무무 딜이에요. 이제 보세요. 미쳤나? 아무튼 타워 밀어주고 사이드도 압살할 수 있어서 압박을 계속 넣어주겠습니다. 아, 또 이거 철거는 못 참거든요? 그냥 들어가서 철거 터트리기. 어, 좀 세게 맞았는데? 지금 우르곳 입장에서는 마지막 기회라 계속 들어오는데 이거 스킬 쿨만 잘 돌리면 할만하거든요? 아니 이걸 잡네. 에반데? 자, 오른이 되게 셉니다. 무조건 하셔야... 아우, 저 염살 아니야? 다시 top 가서 라인 관리해주기. 이게 탱커라도 사이드 주도권이 있으면 되게 편합니다. 매 영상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사이드 밀어주고 먼저 합류해서 이니시 걸거나 잘라먹기. 이게 이니시 가능한 탱커면 본대에 붙어있는 게 좋은 상황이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사이드 주도권이 있을 때는 다릅니다. 뭐 오브젝트 타이밍에 먼저 가서 시야 같이 먹어주고 하는 게 좋은데 지금 전령만 있고 top라인 밀어주면 자연스럽게 상대 진영 시야 먹을 수 있죠. 물론 towering이 느려서 타워를 치기보다는 먼저 내려가서 영향력을 이제 행사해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세주가 전령 먹고 있고 교전 걸리는 거 아니면 내려갈 필요가 없죠. 아무무 오면 이 대일 할 생각하면서 라인 밀어줄게요. 자, 우르곳이 먼저 밀려났고 라인 박아주면서 아래로 내려가 줄게요. 지금 본대가 미드 압박을 하고 있어서 지금 타이밍에 내려가는 게 제일 좋은 타이밍입니다. 지금 카이사가 잘 컸기 때문에 아군 궁 두 개를 써서라도 자르면 이제 탱커들을 잡을 딜이 안 나오죠. 용 타이밍 전에 교전이 났고 카르마가 잘렸죠. 근데 이제 오른이 잘 큰 상황이라 궁은 없어도 해볼만하다 생각해서 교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궁이 없는 게 좀 걸리긴 하네요.
고대어가 태초에 강을 만들었다. 어떻게 만들었는지
자, 개처망한 모습입니다. 아무리 잘 커도 탱커는 탱커다. 팀이 약간 노딜 조합이라서 제리가 잘리면 힘드네요. 지금 저기 바론을 먹고 있는데 혼자 가면 그냥 개죽음이라 우르곳만 살살 꼬셔볼게요. 어 근데 이게 불클도 없는데 딜이 말이 되나? 왜 이렇게 세진 거 같냐?
자, 우르곳이 아니고 오른을 말한 겁니다. 왜 이렇게 세냐? 자, 일단 노잼 장면들 자르고 지금 아무무가 뒤를 잡았는데 제리가 잘 빨았고 상대 콜이 갈리면서 다소 어이없게 이겨버렸네요. 자, 오늘은 오른을 소개해드렸는데 쉽고 성능도 괜찮아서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